클럽을 딱 거치할 수 있는 거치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나의 오른손이 왼손이 도망가지 않도록 꾹 눌러주라 그랬어. 나중에 치다가 오른손이 탁 들면 픽살이 나요. 우리가 흔히 말대로. 그러니까 여기를 반드시 이렇게 눌러준다. 됐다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자, 다리를 벌린다. 자, 내 어깨 넓이만 벌린다. 자, 인사를 한다. 인사하는데 이때 어깨 힘 뺀다. 힘 빼세요. 자, 힘 빼고 턱을 드세요. 턱을 들고.
요 폼이 진짜, 요 폼 진짜 좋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예.
자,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내 이 클럽을 오른쪽으로 살짝 갖다 놓는다. 그렇죠. 오른쪽 다리 쪽으로. 자, 오른쪽 다리. 자, 지금 여기는 이거 올라타면 안 된다 그랬어. 자, 요렇게 이건 죽어야 돼. 이건 죽어야 돼. 옆에서 봤을 때.
근데 이게 자꾸 힘이 지는데.
어, 힘이 주면 안 돼. 그러니까 왜냐면 공에서 딱 올랐으니까 내 공칠 자세로 이걸 이걸 어떻게 하자 돼. 오른손이. 오른손은 자, 오른손은 내 여기 갈비대다 살짝 붙이세요. 죽이세요. 죽여. 죽여야만 왼손이 리더가 돼요. 자, 오른쪽 백 올라갔다. 자, 스윙. 공을 맞추면서 뿌린다. 자, 물장구를 치세요. 자, 삼각형이 됐는가 확인하세요. 내 손이. 자, 삼각형. 그렇죠. 바로. 자, 요거를 한번 열 번만 쓸어봅니다. 안 쓸리는 사람은 안 돼요. 자, 너무 스윙 크게 하지 말고.
너무 세게 하지, 너무 크게 하지 마.
자, 너무 스윙 크게 하면 안 돼. 자, 여기는 손목을 쓰잖아. 자, 봐봐. 여기.